안녕하세요. 주식회사 리텍의 대표 이상혁입니다. 저희 리텍은 이차전지 재활용 공정에서 발생하는 폐기물을 철강의 원료로 만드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환경창업대전은 사전심사부터 현장평가까지 진행이 매우 원활히 잘 이루어졌고요. 저희 리텍뿐만이 아니라 다른 환경 분야에서 좋은 기술과 우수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다른 기업들과 함께 좋은 공모전을 나가게 된 것 같아서 기쁩니다. 어, 경주에 현재 자원순환시설을 어, 건설 중에 있고요. 음, 환경창업대전을 통해서 새로운 투자 유치를 검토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다양한 브이씨들과 함께 환경창업대전을 통해서 어, 네트워크를 확보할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어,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이디어의 실현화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. 환경산업은 우수한 기술력을 갖춤에도 사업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제반 시설이라던가 이런 비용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이 들기 때문에 어, 환경산업계에서 이런 지원이 추가적으로 더 들어갔으면 좋겠고, 또한 규제가 굉장히 엄-, 엄격하기 때문에 이런 규-, 환경산업을 이루기 위한 규제 완화가 조금 더 이루어지면 산업 성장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현재 건설 중인 사업의 사업 확장과 이십칠 년도에는 고부가가치 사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. 또한 산업에서 발생하는 폐기물을 전량 재활용해서 웨이스트 제로를 달성하고 그린 유니콘 기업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환경창업대전을 준비하시는 여러분들, 경연을 통해서 본인의 역량을 잘 뽐내시고 좋은 성과를 거두시길 바랍니다. 화이팅!